아, 그래, 재하는 킥보드 타. 아이고. 공, 엄마가 공 가지고 올까? 알았어. 엄마 공 가지고 올게. 깜짝이야, 깜짝이야. 기다려봐. 엄마가 이따가 할머니 오면 가지고 올게. 할머니 오면. 지금 너네만 두고 갈 수가 없어서 할머니 오면은 공 가지고 올게. 알겠지? 기다려줘. 까꿍. <laughs> 할머니 왔나봐. 할머니 아니네.
이거도 떨어지고 가자.
어? 빠졌다. 바퀴가 거기 꼈나봐. 할머니 오면 엄마가 공 가지고 올게. <laughs> 까꿍. 이거 까꿍 아닌데 재하가 까꿍하네 자꾸. 까꿍. 깜찍이들 까꿍. <laughs>
여기 건너갈까?
아니, 넘어져. 넘어져. 깜찍이들 재밌어? 너네 옷을 너무 두껍게 입었다. 그렇게 두꺼울 날씨가 아닌데. 재하 조심해. 재하 넘어질 것 같은데. 우와, 지우는 진짜 잘한다. 재하도, 우와, 재하도 통과! 넘어지고 왔네. 아, falling. I'm falling. 아이, 예뻐라. 우리 지우는. Falling. 아이치. 아이치, 끄끄. 흙 팠어, 지우? 지우 흙 떴어? 맥스한테 실어줘. 응? 알겠죠? 아, 예뻐라. 야, 예뻐라. 오잉, 떨어졌네. 에이. 재하 발 걸려서 넘어진다. 조심해. 어제 비도 왔는데. 재하 뭐해? 뭐해, 뭐해, 뭐해. 할머니 오래 걸리네. 비 와서 미끄럼틀 타면 안 될 것 같다, 재하야. 어제 비 왔단 말이야.
엄마 여기 있어? 아, 미끄럼틀 타도 되겠다, 재하야. 응. 안 젖었다. 응. 지우도 미끄럼틀 탈 거야? 우와, 흙 넣었어? 봐봐. 우와, 흙 많이 실었네, 우리 지우. 아이고, 아가야, 떨어진다. <gasps> 야, 지우야, 미끄럼틀에 하면은 나가 지지해지잖아. 이게 뭐야? 똥강아지야. 지우야, 미끄럼틀. 미끄럼틀 되게 높네. 제 엉덩이로 기다려줘, 지우야. 제 엉덩이로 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, 재하네. 지우 떨어지지 않게 제 엉덩이로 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. 하나, 둘, 셋. 위! <laughs>
기다려.
쟤들은 다 어린이집에 갔나봐. 지우 오늘 어린이집 갔어? 지우 오늘 어린이집 갔어? 오늘 지우 어린이집 안 갔잖아. 야, 브루노 어디다 뒀지? 제가 브루노 차에 두고 온 것 같은데?
하예.
지우 페트 한다고? 페트? 우리 지우 페트? 지우야, 모자 쓰려고? 모자가 안 써져? 어. 아, 모자가 안 써져. 엄마 도와줄까?
응.
응, 이거.